보겠습니다. 어, 지금 어, 보고 계시는 게 로렌스 HDS 어, 프로 어, 십 인치 이 어탐입니다. 어, 일단 쉽, 쉬운 컨텐츠를 만들기로 했으니까 어, 뚜껑 여는 것부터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는 겁니다. <laughs> 어, 제가 어디까지 쉽게 할 수 있는지 어, 그거를 어, 다시 그 초심으로 돌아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농담해 본 겁니다. 어, 뚜껑을 여실 줄 아시겠죠? 그리고 어, 에이치디에스 십오, 어, 어, 아, 에이치디에스 프로 십 같은 경우는 어, 라이브하고 어, 어탐 모, 그 모양이 예, 똑같습니다. 단지 틀린 거는 음, 여기 그 waypoint 그 단추만 어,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라이브 HDS 라이브 같은 경우는 아, 이 waypoint 단추와 어, 검정색 어, 음, 그 검정색으로 된 거에 어, 하얀 음, 이 깃발 모양이 있죠. 어, 자, 그러면 어, 에이치디에스 십 어, 프로 십 같은 경우 어, 이 물리적인 기능 단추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음, 전원 단추, 전원 단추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 어탐을 켜고 끄는 기능입니다. 꾹 누르면 아, 켜집니다. 어, 켜지는데 시간이 어, 빨라졌다고는 하는데, 라이브보다는 빨라졌다고 하는데 어, 그래도 어, 조금 걸립니다. 어, 저도 예전에 그 어탐을 구입을 하면 음, 어떻게 하면 더 싸게 구입을 해볼까 해서 어, 이베이에, 이베이나 아니면 아마존 어, 직구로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그러면 뭐 배대지도 통과해야 되고 관세도 별도로 물어야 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음, 뭐 국내 총판에서 이런 어탐이나 아니면 가이드 모타 이런 거를 구입하는 금액하고 직구하는 금액하고 어, 특별히 뭐 그렇게 에, 어, 그 여러 루트를 찾아서 어, 수입하는 음, 그 수고 생각하면 어, 별 차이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어, 금호 마린에서 어, 직구로 구입한 어탐입니다. 에이치디에스 십, 어, 전원을 켜면 확인 버튼 누르면 지금 어, 보트에서 소나를 꽂지 않고 어, 어탐을 켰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데이터 그 view에서 소스 없음이 나왔고요. 해도 선택하는 창이 떴습니다. 아니요. 자, 그러면 음, 기능들을 어, 보기 위해서는 어, 시뮬레이션 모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런, 이런 view 메뉴에서 페이지 버튼을 누르면 홈 화면으로 가게 됩니다. 어, 다른 음, 로렌스 말고 허밍보드나 아니면 가민 같은 경우는 어, 어떤 view에서 어, 다시 원래 홈 화면으로 어, 가는 거는 홈 화면으로 하고, 이 페이지 버튼은 어, view를 페이지를 넘어가는 그런 건데, 로렌스는 그냥 이 페이지 버튼, 페이지 버튼 누르면 이 홈 화면으로 어, 들어오게 됩니다. 어, 홈 화면에 들어오면 어, 각 view로 접근할 수 있는 음, 그런 명령 어, 단추들이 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톱니바퀴, 톱니바퀴는 음, 설정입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어, 제가 오늘 어, 쉬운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어, 연습 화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음, 이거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연습 화면 켜고요. X. 다시 페이지 버튼을 누르고 홈 화면으로 가고요. 자, 여기서 어, 이쪽에 에, 물리적인 음, 단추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어, 일, 일단 해도 화면으로 가서요. 어, 해도를 좀 줄이고, 어, 해도를 줄이고 어, 확대하는 단추입니다.
예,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음, 이렇게 해도 확장을 할 때 사용을 하고요. 좀 더 크게 볼까요? 어, 지금 연습 모드로 어, 해놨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어, 로렌스 지도를 선택한 상태에서 어, 추가 옵션에서 지도 소스를 로렌스로 선택하면 한국 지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연습 모드라 지금 원래 그 연습 모드 화면을 만들어 놓은 위치로 갔습니다. 자, 여기 어, 전원 버튼 음, 아시죠? 어, 그리고 이거는 어, 메뉴, 메뉴 버튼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메뉴, 메뉴 누르면 메뉴가 이렇게 나오죠. 어, 그리고 따닥 두 번 누르면 어, 시스템 설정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이건 안 가네요. 자, 한 번 누르면 음, 해당 view의 메뉴가 켜지고요. 어, 여기서 두 번 빠르게 누르면 어, 설정의 시스템으로 갑니다. 자, 이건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 어, 그 커서를 이렇게 해놨다가 X를 누르면 어, 커서가 자동으로 되죠. 이거는 어, 실행 취소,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건 엔터, 엔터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둥그런 음, 조이스틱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어, 이걸 따라서 이동을 하죠. 밑에를 누르면 밑으로 가고 옆으로는 안 갑니다. 어, 위, 아래, 좌, 우 어, 이렇게만 작동을 합니다. 요 불빛 있는 쪽으로 사선으로 하면 안 가고요. 이렇게 하면 오른쪽. 그러니까 수직 수평으로만 음, 이동을 합니다. 메뉴에서 어, 측정 이렇게 누르고 종료. 음, 커서, 커서를 하나 하고 이렇게 가면 오른쪽, 왼쪽, 위로, 아래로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상태에서 어, waypoint 버튼, waypoint 버튼이라고 그랬죠. 어, 파란색 waypoint를 누르면 어, waypoint 해당 커서가 위치한 위치에서 waypoint를 하나 생성을 합니다. 그러면 어, 자동으로 어, 넘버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좌표가 어, 이렇게 자동으로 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아이콘, 아이콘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칼라. 어, 그러면 어, 저장.
목적지 칠이삼 목적지가 작성됐다고 나오죠. 어, 한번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네, 칠이삼 목적지가 확, 확, 어, 생성이 됐죠. 자, 요거를 선택하고, 어, 삭제하겠습니다. 삭제. 자, 그리고 커서 삭, 여기서 어떤 특정한 대로 커서를 이동한 다음에, 어, 현재 보트가 있는 위치로, 어, 다시 복귀를 하려면 커서 삭제를 누르면 됩니다. 어, 그러면, 어, 페이지 버튼 남았죠. 페이지 버튼은, 어, 누르면, 어, 홈 화면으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X. 그리고, 어, 이 waypoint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어, 이렇게 저장, waypoint 저장으로 가죠. 자, 그리고, 어, 특이하게, 어, 보통, 음, 에이치디에스 라이브나, 어, 에이치디에스, 어, 라이브 같은 경우는 십이 인치부터, 어, 이 퀵, 어, 메뉴가 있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어, 내가, 어, 설정해 놓은, 어, 메뉴로 바로 원터치 이, 클릭하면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 이 퀵 메뉴는, 어, 보통 구 인치 에이치디에스 라이브 구 인치에는, 음, 이 퀵 메뉴가 없습니다. 어, 특이하게 이번에 에이치디에스 프로 십 인치 같은 경우는 이 퀵, 어, 메뉴 단추가, 아, 두 개가 있습니다. 아주, 어, 유용한, 음, 기능이 이 퀵 단추입니다. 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 이거를 첫 번째 거를 누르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도 화면이 뜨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단추를 누르면 이 화면이 뜹니다. 어, 제가 가장, 어, 자주 사용하는, 음, combo view 메뉴 창이기 때문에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어, 길게 누르면, 어, 어탐 기록, 어탐 기록이 이, 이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축키까지 물리적인 키는 이제 설명이 다 됐고요. 어, 그러면 이제 쉬운 걸 해야 되니까 해도, 어탐, side image, down scan, 그리고 이제 레이더, 그리고 어, 비디오 카메라를 볼 수 있는 음, 창을 띄고요. Active target. 어, 이거는 real-time sonar, 그 활성 타겟 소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이, 있는 거는 즐겨찾기. 어, 지금 음, 단일 view 창도 이렇게 뜨고요. 어, 다시 투디 side image, side image 단일 창이 뜨죠. Down scan. 자, 항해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음, 이 해도를 보겠죠. 우리가 어탐이 뭔가 어, 말하면 어, 어떤 사람들은 프로타라고도 하죠. 프로타라고 하는 이유는 어, 항해를 할 때 어, 목적지를 찾아가기 위해서 어, 뭐 이제 가까이 가는 거 말고 멀리 이, 이동을 했을 때 어, 요즘은 음, 그런 장비를 아마 사용하는 경우가 드물 겁니다. 워낙 이런 해양 그 프로타 장비가 어, 발전을 해서 지피에스 활용을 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데, 예전에 에, 그 범선이나 어, 이런 대륙을 횡단하는 그런 어, 배에서는 프로타라는 음, 이런 삼, 음, 삼각자하고 각도계를 이렇게 합해 놓은 그런 음, 도구 이름이 프로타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항해를 할 때 어군 탐지기를 항해를 하는 목적으로도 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어떤 사람은 어탐이라고도 하는데 어떤 사람은 프로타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해도를 프로타라고도 부릅니다. 어, 해도는 어, 지도를 어탐에 이렇게 에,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어, 어군 탐지기라고 하면 어, 가장 어, 고전적인 최초로 어탐이 나왔을 때부터 어, 있었던 음, 어탐 view는 이 어탐이라고 하는 소나, 투디 sonar view입니다. 이, 이게 투디 sonar view입니다.
자, 투디 sonar view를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뭐 특별히 이 기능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기보다는 어, 투디 view가 뭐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투디 view는 음, 지금 여기 제로에서 어, 이십까지 수치가 보이시죠? 어, 여기 어, 표층 수면에서 어, 바닥까지 한 십오 미터 정도 되죠. 어, 어, 그리고 바닥이 있고, 어, 그리고 어, 바닥에 밑에 어, 어, 어탐이 소나에서 신호를 발, 송신해서 어, 어, 수신해서 어, 다시 이 바, 송신, 송신해서 어, 수신하는 이 과정을 계속 반복적으로 어, 하게 되면 어, 이렇게 그 소나에서 어, 여기까지 보낸 시간을 거리로 어, 환산해서 어, 이 위치가 찍히게 됩니다. 어, 핑 신호를 보내면 어, 요런 데 하면은 조금 더 빨리 이, 리턴 돼서 어, 들어오겠죠. 근데 이제 요 바닥까지 이 핑, 핑을 쏘면 조금 더 시간이 올, 올, 오래 걸리겠죠. 어, 요런 거를 어탐이 이 시간을 그 거리로 환산해서 어, 요렇게 그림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어, 어탐의 에, 가장 그 초창기, 초창기에 에, 가장 기본이 됐던 음, 어탐의 메인 기능이 이 투디 이 이미지 소나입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최근에 에, structure scan이나 real-time sonar가 있다고 그래서 어, 그럼 투디는 뭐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한 거는 쓰지 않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도 어, 너무나 어, 효능감 있게 투디도 어, 활용이 돼야 되며, 어, 그리고 그렇게 에, 어, 수십 년 동안 요선배를 운영하시는 선장님들이나 아니면은 어선배 아니면은 레저보트로 엄청나게 그 물정을 잘 이해하고 하는 분들도 다 어, 투디 이미지 소나를 잘 활용하고 계십니다. 이, 이 지점에서 어, 이 투디 소나의 탐색 영역 엄보를 어, 들어오면 어, 여기 제로 이 지점에서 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어, 이렇게 우에서 좌로 이렇게 에, 표출이 됩니다. 그러면 어, 소나의 탐색 영역에 들어왔다가 나가면 이쪽으로 이렇게 에, 히스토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어, 그 반짝반짝 하는 거는 a스코프라고 하는데 어, 여기에 어떤 음, 물체, 어, 타겟이나 아니면 타겟 어군이나 어, 물체가 나타나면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바닥 structure도 뭐 이런 음, 노려볼 만한 위치가 나오면 이 a스코프에 딱 포착이 되면 어, 포착이 되죠. 어, 요게 즉흥적으로 이게 아, 여기에 지금 뭐가 어, 조용하다가 뭐가 나타났구나. 아, 이게 또 다시 사라졌죠. 이렇게 이제 a스코프를 켜고 어, 어탐을 사용하시기를 권합니다. 자, 투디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페이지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 그 다음에 down scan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down scan도 마찬가지로 어, 왼쪽에서 어, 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히스토리가 아, 완성이 됩니다. 아, 그리고 down scan 로렌스 어탐에서 뭐 HDS Pro가 아니어도 어, 어, hook reveal 그 보급형 어탐에서도 다 지원을 합니다. 어, 투디에서 이렇게 어군을 포착해서 어, 그거를 극명하게 이렇게 형광색으로 아, 이거 어군이야 를 투디에서 어, 어군의 에, 소스를 가져와서 어, 어탐 자체적으로 이게 진짜 어군인지 아닌지 아닌 어군들을 많이 솎아내고 이렇게 어, 어탐이 판단해서 우리한테 알려주는 어, 이런 fish reveal 기능이 있습니다. Fish reveal 기능은 어군 공개, 어군 보여주기 기능이라고 어, 기능 메뉴에 아, 여기는 fish reveal인데 어, 어떤 데는 어, 어군 공개, 어군 보여주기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요 어, fish reveal이란 말을 어, 그대로 해석을 하면 고기를 어, 표출시켜준다, 뭐 이런 거죠. 어, 말 그대로 어, 원문을 해석하면 어, 투디에서 이렇게 어군이 아치로 보이고, 어, 그리고 어군같이 보이는 음, 요소들을 투디에서 가져와서 downscan에서는 그거를 이렇게 형광색으로 강조해서 아, 요거 어군이에요. 어, 이거 잡으세요 라고 어, 가르쳐 줍니다. 어, 음, 투디는, 음, 투디는 소나 이미지고 어, downscan은 structure scan 이미지라고 합니다. 아, 약간 그 느낌이 달라지죠. 어, structure scan에는 어, down scan과 side scan이 있습니다. Side scan은 음, 지금 이 가운데 부분이 수심층이고요. 그리고 좌우로 어, 이 바닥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history는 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스크롤 됩니다. 그러면 어, 바닥에 좌우의 바닥을 보여주기 때문에 바닥에 이런 어초가 이렇게 깔려 있으면 어, 이렇게 어, 투디나 downscan은 음, 이렇게 단면도나 입면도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사이드 이미지는 음, 저 같은 경우는 조감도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이렇게 바닥을, 보트 밑에 바닥을 조감도처럼 이렇게 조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좌우의 어떤 어, structure가 보이면, 아니면 어군이 뭐 보일 수도 있는데 어군이 보이면 위치, 좌우의 위치 정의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어, 사이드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사용하는 어탐은 그 HDS Pro고 어, 로렌스에서 어, 사이드 이미지에서 fish reveal을 지원하는 게 HDS Pro부터입니다. 어, 근데 이제 어, 사이드 이미지에서 fish reveal 기능을 사용하려면 에스 삼일공공이라는 소나가 필요, 아, 그 소나 모듈이 필요하고요. 어, 그 소나 모듈에 어, 사이드 이미지 fish reveal을 지원하는 음, 또 HD 소나도 어, 필요합니다. 어, 그게 아마 그 소나 모듈과 아, HDS 소나를 장착하면 카본부터 어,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본, 라이브, 어, 이 어탐들도 이렇게 사이드 이미지에서 지금 어군이 투디에서 어, 취해 가지고 downscan에서 fish reveal 기능으로 보여줬듯이 사이드 이미지에서도 어, 투디 이미지에서 어, 어, 어군을 어, 소스를 받아서 이렇게 명확하게 어군의 위치를 어, 좌측인지 우측인지 어초 상단인지 어초 하단인지, 어, 지금 하단에도 하나 보이고 상단에도 하나 보이죠? 이런 식으로 위치 정의를 어, 표현해 주는 게 어, 사이드 이미지에서 피씨 reveal, 어, 어군 공개 기능입니다. 자, 오늘은 음, 사이드 이미지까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뭐 항해를 할 때는 이제 조금 초심자들은 아니지만 이제 고급 사용자, 어, 중간급 사용자가 되고 이제 보트 어, 경력이 많이 붙으면 어, 멀리도 가고 싶고 어, 또 안개 낀 날도 나가고 싶고 야간에도 나가고 싶고 하는데 어, 그랬을 때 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어, 아주 안전을 위해서 어, 좋은 장비가 이 레이더입니다. 그 레이더는 뭐 이렇게 육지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동, 이동 표적이 이렇게, 어, 내가 있는 위치는 여기고요. 어, 그 위치로 이렇게 접근을 하면, 어, 표, 표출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 그 위협 선박을 어, 회피해야 되고, 또 유, 어, 항해를 하는 중이면 이렇게 육지 경계나 수심 연안 근처는 낮아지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회피해서 항해를 할 수 있는 아주 안전 항해를 할, 하기 위한, 어, 유익한 장비가 이 레이더가 되겠습니다. 오늘 설명은, 음, 이렇게, 어, 쉽게 하는 거를 앞으로의, 어, 컨셉으로 잡고, 어, 그리고, 어, 제가 그 레저보트 매니아에 엄청나게 많은, 음, 어탐 관련 글을 작성을 해놨습니다. 어, 그런 글들을, 어, 영상으로 가져와서, 어, 영상으로, 어, 설명을 해주는, 어, 그런 작업을 계속적으로 할 거고요. 될 수 있으면 이런, 음, 기능들을 어떻게 하나하나 쉽게, 어, 여러분에게 알려줄 수 있는지, 어, 제가 고민을 계속적으로 하고, 어, 아주 어탐이 어렵게 느껴지고, 그리고 처음 어탐을 샀다, 아니면은 어탐을 어떤 걸 사야 되냐, 어, 어탐 뭐 이게 좋다고 해서 이거 샀는데 이거 어떻게 쓰냐, 어, 나는 전원 버튼도 못 켠다, 그리고 소나선 연결도 못한다, 어, 이런 내용부터 시작해서 어, 국내에서 어느 누구도 어, 어, 다루지 않는 최고 난이도의 에, 어탐 정보, 어, 이런 부분도 제가 어, 영상 콘텐츠로 만들 겁니다. 어, 쉬운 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중간 정도의 어떤 음, 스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한 중간 단계 어탐 이야기, 그리고 어, 초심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탐 이야기, 그 다음에 상급자도 어, 최고의 어탐의 효능감이나 아니면 극적인 음, 정보를 어, 여러분에게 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어, 일관되게 어, 지속적으로, 그리고 어, 여러분의 공감대를 얻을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이런 의지를 가지고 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어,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